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귀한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깊은 평안과 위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살아 움직이는 생명의 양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촛불 하나가 다른 촛불에 불을 붙여도 그 빛을 잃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운 말씀을 나누는 것은 그 은혜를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이 영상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었다면 구독과 공유를 통해 이 따뜻한 빛이 더 많은 영혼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의 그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이제 잠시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세상의 모든 염려와 근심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닫힌 귀를 열어주시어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상처 입은 영혼을 치유하시고 지친 마음에 새 힘을 주시며 어두운 길을 걷는 이들에게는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중심에는 바로 우리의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조타수와 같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고 성숙해진다는 것은 바로 이 생각의 주도권을 세상이 아닌 그리스도께 내어드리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진정한 평안을 발견하고 끝없는 걱정과 불안 속에서 평생을 보내지 않아도 된다는 희망을 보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선의를 베풀었을 때 고맙습니다 라는 말 한마디 듣지 못해 마음이 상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그런 사소한 일에 마음이 상하고 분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른 관점으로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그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행동에 대해 책임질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의 잘못된 행동에 우리가 잘못된 방식으로 반응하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옳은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직 우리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열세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말씀은 정말 강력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달콤한 케이크의 유혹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애초에 케이크 믹스를 사서 집에 가져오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의 연약한 육신을 위해 미리 기회를 만들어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길을 걷고 싶지 않다면 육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손 닿는 곳에 두지 마십시오. 그렇게 모든 것을 준비해두고서 유혹에 빠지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는 육체의 악한 갈망에 대한 생각의 끈을 단호히 끊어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우리 삶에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머무는 곳으로 결국 우리의 삶이 향하게 됩니다. 마음이 가는 곳에 사람이 따른다는 말이 있지요. 만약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고 그 생각을 곱씹고 또 곱씹는다면 결국 그 사람에게 분노를 터뜨리거나 마음속에 미움을 키우게 될 것입니다. 결코 아름답지 않은 결과를 낳게 되죠. 하지만 반대로 여러분의 삶에 있는 좋은 것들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행하신 일들을 묵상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삶은 감사와 기쁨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제 주변에 입양된 한 자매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그녀는 자신이 입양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를 낳아준 어머니가 누구이든 하나님께서 그 어머니의 태 속에서 나를 지으셨어요. 보십시오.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알고 있었기에 그 충격적인 사실이 자신의 인생을 이십 년 동안 불행과 혼란 속으로 몰아넣도록 내버려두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간 상담을 받아야 할 만큼 자신을 망가뜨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후에 사회복지기관을 통해 친어머니에게 연락을 취했지만 어머니는 그녀를 만나길 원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 그녀는 친어머니가 평생 자신과 불과 두 블록 떨어진 곳에서 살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원망과 분노에 휩싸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확신했고 자신을 연민하며 주저앉는 대신 사탄이 자신에게 가했던 상처를 오히려 다른 상처 입은 사람들을 돕는 도구로 바꾸었습니다.
그녀는 사회복지사에게 어머니께 이런 메시지를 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저는 정말 행복하고 멋진 삶을 살았다고, 그리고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이것이야말로 분노와 미움이 아닌 그리스도인의 방식으로 상처에 반응하는 모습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자아를 죽이라 또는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저는 한 가지 분명한 원리를 깨달았습니다. 어떤 것이든 먹이를 주지 않으면 죽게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잡초조차도 물과 햇빛이 없으면 말라 죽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잠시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오십칠 년 전 지금의 남편 데이브와 결혼했습니다. 당시 제 아내는 깊은 반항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남자들에게 받은 깊은 상처 때문에 다시는 어떤 남자도 나를 조종하게 두지 않으리라, 다시는 상처받지 않으리라고 굳게 맹세했기 때문입니다. 열여덟 살에 했던 첫 결혼은 오 년간의 악몽과도 같았습니다. 남편은 상습적으로 외도를 했고 일도 하지 않았으며 결국 부도수표를 남발하여 감옥에 갔습니다. 저는 학대받던 집을 떠나 또 다른 지옥을 경험한 셈이었죠. 그런 제 인생에 데이브 마이어라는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거듭난 크리스천이었고 아내를 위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는 말씀을 믿었고 아내를 위해 기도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세 명의 여성과 데이트를 하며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그가 저희 집 위층에 사는 직장 동료를 데리러 왔을 때 저는 밖에서 어머니의 차를 세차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게 농담을 건넸죠. 그 차 다 닦으면 내 차도 좀 닦아줄래요? 저는 퉁명스럽게 대꾸했습니다. 아저씨, 자기 차는 자기가 직접 닦으세요. 이것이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는 그 순간 바로 이 여자다 라는 강한 확신을 느꼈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다루기 힘든 저 같은 여자를 일부러 선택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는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결혼할 날을 미리 준비시키셨던 거야. 보통 사람은 당신을 감당할 수 없었을 테니까 때로는 우리가 다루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너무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야말로 하나님 안에서 위대한 인물로 변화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단 다섯 번의 데이트 후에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결혼 삼 주 후 남편이 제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당신은 뭐가 문제야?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나한테 문제가 있다고? 문제는 당신이지. 당신만 변하면 난 행복할 거야. 모든 문제의 원인을 남편에게 돌렸습니다. 당시 저는 매주 교회에 나갔지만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교리적인 가르침은 있었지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가르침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상처로 인해 제 안의 반항심은 극에 달했습니다. 제 뜻대로 되지 않으면 논쟁하고 화를 내고 토라졌습니다. 한 번은 남편에게 삼 주 동안 말 한마디 하지 않은 적도 있습니다. 제 방식을 관철시키거나 아니면 그를 비참하게 만들 작정이었습니다. 불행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도 불행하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남편 데이브는 달랐습니다. 그는 저 때문에 불행해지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는 너무나도 안정적이었습니다. 나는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려고 모든 노력을 다했지만 당신이 스스로 행복해지기로 결심하지 않는 한 당신은 행복해질 수 없어. 그러니 나는 내 인생을 즐길 거야. 함께하고 싶으면 좋고 아니더라도 나는 내 삶을 즐길 거야. 그는 저를 떠나겠다고 협박하거나 이혼을 언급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는 결혼을 영원한 언약으로 믿었습니다. 그의 한결같은 모습은 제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그의 모습을 통해 평안이라는 것이 실제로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전쟁과 갈등이 전부인 가정에서 자랐기에 평안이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공부하기 시작하면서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너무나 사랑하게 되자 제 스스로가 변하고 싶다는 갈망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변하고 싶지 않다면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여러분을 억지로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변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변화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이 문제를 겪고 있는 영역에 대한 성경 말씀을 집중적으로 연구하십시오. 만약 분노를 참지 못한다면 분노와 성냄에 관한 모든 말씀을 찾아 읽으십시오. 저는 모든 일에서 항상 마지막 말을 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었습니다. 혹시 여기에도 논쟁에서 마지막 말을 하지 않으면 견디지 못하는 분이 계신가요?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주 조금씩, 조금씩 제 자신을 죽이는 훈련을 했습니다. 남편과 다투다가 그가 자기 할 말을 하고 돌아서서 가버리면 저는 그가 복도를 걸어가는 등 뒤에 대고 기어코 마지막 말을 내뱉곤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조금 나아졌을 때는 마지막 말을 하고 싶은 것을 참고 입을 다문 채 속으로 흥 하고 콧방귀를 끼기도 했습니다. 남편은 몰랐겠지만 하나님은 아셨죠. 하지만 보십시오. 이렇게 내가 옳다고 주장하지 않고 져주는 연습을 할 때마다 나를 굳게 붙들고 있던 그 완고함의 요새는 조금씩 약해집니다. 다음에는 좀 더 쉬워지고 그 다음에는 더 쉬워집니다. 그러다 어느 날 문득 내가 어떻게 그런 식으로 행동했지? 라고 스스로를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자신을 통제하는 것이 어렵지 않게 됩니다. 이제는 그 문제가 여러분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 문제를 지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이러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쳐서 복종시킨다고 말했습니다. 훈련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사람들은 보통 신음부터 합니다. 하지만 훈련은 우리의 적이 아니라 친구입니다. 훈련은 우리가 되고 싶다고 말하는 바로 그 사람이 되도록 돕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안 되라고 말하고 그것을 지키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육신은 그것을 싫어합니다. 처음에는 불평하고 토라지며 스스로를 불쌍히 여길 것입니다. 하지만 이 훈련을 계속할수록 육신은 잠잠해질 것이고 우리는 마침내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길을 걸어보신 분들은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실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하시는 일이지만 여러분의 협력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역할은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며 그분의 사랑을 받고 그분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과 깊은 사랑에 빠질수록 그분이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고 싶은 마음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열 장 이십삼 절은 말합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바울은 율법 아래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천국에 가기 위해 억지로 자신을 훈련할 필요가 없다는 것도 알았죠. 하지만 그는 더 나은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것이 자신에게 더 유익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허용되지만 모든 것이 우리의 인격을 세우고 영적인 삶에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크리스천들이 여전히 거짓말을 합니다. 이것은 십계명에 분명히 기록된 죄입니다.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결혼하지 않은 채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은 심지어 미리 살아보고 결정하라고 부추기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무어라 말하든 그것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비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일어나서 진리를 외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기 원하시는 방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인격을 가지십시오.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랑 안에서 행하십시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사랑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덮어주는 것입니다. 험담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에게 주신 것을 질투하지 마십시오. 그들을 위해 기뻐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하신다면 때가 되면 여러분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평안과 승리는 우리의 환경을 바꾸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면, 우리의 생각에서부터 우리를 변화시키도록 내어드릴 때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라는 전쟁터에서 날마다 말씀의 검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들은 모든 심령 위에 하늘의 신령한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의 전쟁터에서 믿음으로 싸워 이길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생각을 붙드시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 속에서 매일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